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 계획했던 일들이 다 틀어진다라고 나와. 뭐 내가 좀 뭔가를 계획하고 뭔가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해야지, 이사도 하고 좀 뭐 이렇게 좀 하고 어 뭐 이렇게 누구랑 같이 살고 뭐 어떻게 내가 계획하려고 했던 것들이 다 어긋장나고 틀어진다라는 소리가 나오고 답답하게 흘러간다라는 소리가 나온다. 엄마는 본인은 여자지만 남자 같은 성향이 있어서 성향이 남자 같은 성향 플러스 여자지만 내가 남자같이 살아야 되는 사람이야. 여자인데 남자를 만나는 게 아니라 이성을 만나는 게 아니라 같은 동성을 만나야 되는 형국이고, 동성에 좀 뭐 관심이 많아요? 여자를 만나요 지금?
무슨 말씀 하시, 네, 그 생각하시는 것 맞습니다.
야, 근데 이 사람 엄청 밉죠 본인 지금.
네, 너무 미워요.
죽이고 싶을 정도로.
네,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워요.
예. 어.
바람났죠 이 여자분.
네.
음. 다른 여자하고 또
네, 딴 년하고 바람이 나가지고.
근데 이 여자분 만날 때도 또 바람나서 만난 거 아니에요? 처음에 만날 때, 이 여자가 만날 때
본인만.
제가 바람을 핀 건 아니고, 네, 네,
그러니까 이 여자분이 바람을 펴서 만났는데
또 다시 바람을 피고 나가는 거거든요.
맞아요.
동거를 하면서 같이 뭔가 약 뭐 뭐라 그러지? 결혼은 아니고 이렇게 같이 사는 그런
네.
쪽으로 좀.
가시려고 한 거죠.
네, 왜냐면 같이 이제 좀 결혼인 거죠, 사실은.
음. 음.
애초에 본인하고 합의 없어요. 음, 언젠가 깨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인, 인연이었고, 이 사람은 본인을 어떻게 보면은 잠깐 이용한 거야. 본인 이 사람하고 돈관계가 좀 있거나 금전관계 뭐, 뭐 어떤 관계가 좀 있어요?
많이 있죠.
음.
진짜 생활비도 제가 줬고요.
음.
예, 그 지금 어머니가 안 좋으셔서 병원비도 제가 줬고요.
음.
이 사람은 꾼이에요. 그런 꾼. 그리고 꾼도 꾼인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 이렇게 얘기하면 돼. 또 꾼이라기보다 어, 꾼도 꾼이지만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 누구한테 도움을 받고 계속 나를 도와줘야 되고 누군가가 그런 식으로 계속 끌고 가야 되는 사람. 근데 또 얼마 못 가서 또 바람나고 또 딴 사람 만나고. 그러니까 바람났다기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. 너랑 헤어지고 싶은데 내가 너한테 헤어지자고 말을 못하는 거야. 그리고 그냥
미친년 아니에요, 그런 그냥 인연은.
다른 사람 만나, 만나는 거죠.
아, 근데 뭐 이거를 미쳤다 안 미쳤다를 떠나가지고 어쨌거나 마음은 조금 애타고 어렵고 하지만 아 이거를 이렇게 가면 안 될 것 같고 지금 어, 완벽하게 이제 본인도 정리를 좀 하셔야 되잖아. 그쵸? 뭐 물건 정리든 집에 뭐 어떤 정리든 정리가 좀 필요할 것 같고, 그냥 이 사람은 소식 없이 잠수 탈 수도 있어.
어.
근데 통화를 했어요. 했는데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하더라고요.
음. 음.
그럼 그 말은 왜 한 걸까요?
그냥 조금이 제가 보기에 한 달, 두 달, 세 달이 될 수도 있고
다시 오겠다고.
음.
일 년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깨지는 형국으로 나와요. 내가 보기엔 당분간 한두 달 내에는 안 나타날 것 같고, 오랜 시간 좀 내년 여름이나 언제쯤 돼서 나타날 것 같은데 잠깐 볼 일이 있을 것 같고 그때 돼서는 본인이 그냥 자연스럽게 정리가 될 것 같은데요.
음.
그러면 지금 제가 여자친구랑 살려고 집을 계약을 해놨는데 그 집이 지금 필요가 없어져가지고.
아, 그거 빨리 어떻게 취소해야지. 아니,
근데 본인이 끼해서라도 들어가서 살고 뭐 이렇게 해야지. 그게 뭐 위약금이 엄청날 텐데.
네, 그냥 한 천만 원 정도는 이제 손해를.
가십시오, 본인이. 음, 본인이 그냥 들어가서 하십시오. 음.
<sighs>
아셨죠? 정리하시고.
예, 알겠습니다.
네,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
네.